너무 많은데요.
음, 많지 않아.
이 차 부등식은
음, 이 차 부등식 말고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
어, 어디부터 어디까지?
처음부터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까지.
이 차 함수 너무 많은데요.
어, 맞네. 공부해와야지.
자, 켤레 복소수의 성질. 자, 켤레 복소수의 성질 좀 적어놓고 갈 거야. 알겠지? 마플에 몇 개 있으니까 거기서 별표만 좀 쳐놓고 갈게. 자, 첫 번째 켤레 복소수는 어떤 걸 켤레 복소수라고 얘기를 하냐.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하면 Z 켤레는 이렇게 Z 바하고 써줄 거고 뭐라고 써줘? A 마이너스 비아이 하고 써줘. 그치? 자, 그 다음 또 어떤 성질이 있냐. 뭐 더하기 빼기 한 거는 그렇다 치고. 오케이. 자, 두 번째 켤레는 되게 좋은 기호야. 그치? 자, 그래서 좋은 기호라는 게 뭐냐? 더하기 빼기 한 거의 켤레는 각각 켤레 취한 거 더하기 빼기 해도 돼. 자, 곱하기 한 거의 켤레는 각각 켤레 취한 거에 곱하기 해도 돼. 나누기 한 거의 켤레도 각각 켤레 취한 다음에 나눠버려도 되겠다고. 그치? 이런 성질이 있습니다. 켤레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에서 그냥 쭉쭉 잘 찢어져. 그래서 되게 좋은 성질이 있어. 그치? 자, 세 번째 켤레 복소수의 성질 해가지고, 자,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하면은 Z 켤레가 A 마이너스 비아이 나온 상태에서 Z 더하기 Z 켤레 하면 뭐가 나와? 실수 나와 항상. 그치? 허수 부분이 없어지니까. 맞아? Z 곱하기 Z 켤레 하면은 마찬가지로 실수 나오는데 A제곱 더하기 B제곱 나오니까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A제곱 더하기
그치? 오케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 자, 그 상태에서 Z 곱하기 Z 켤레가 영이라는 얘기는 Z가 영이라는 얘기야. 그치? 이런 성질까지 알고 계셔야 돼. 자, 그 다음 또 되게 중요한 성질. 세 번째, 네 번째, Z가 실수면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했을 때 어느 부분이 영 나와? 허수 부분 B가 영 하고 나오겠지? 그치? 또 실수의 성질을 만족해야 돼. 그래서 Z를 제곱하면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또 Z 켤레를 취하면 뭐랑 같아? 자기 자신이랑 같아져. 실수의 굉장히 중요한 성질 중에 하나입니다. 켤레 취하면은 허수 부분의 부호가 바뀌어야 되는데 허수 부분이 없잖아, 실수는. 그치? 그래서 부호 바뀔 게 없으니까 켤레 취하나 자기 자신이나 같을 거야 라는 성질이 있어. 그치? 은근히 유용해. 되게 유용해. 그래서 알고 계셔야 돼. 자, 다섯 번째, Z가 순허수라고 얘기를 하면은 자, A는 영이고 B가 영이 아니어야지만 순허수야. 그치? 실수 부분은 영이 되고 허수 부분은 영이 아닌 게 순허수 하고 나올 거고. 자, 그 다음 Z 제곱하면 영보다 작아져, 순허수는. 맞지? 자, 그 다음 Z 켤레를 취하면은 마이너스 Z가 나오는 게 순허수의 특징입니다. 그치? 자, 이 정도 성질까지 알아두실 거야. 자, 거기에 대한 내용이 마플에 다 나와 있을 테니까 우리 굳이 안 적고 별표만 좀 쳐놓고 갈게. 자, 일단 유형 칠 번 맨 꼭대기에는 켤레복소수가 뭔지 알려줬으니까 그냥 음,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고, 자, 유형 팔 번도 그냥 계산하는 거니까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고, 유형 구 번에다가 별표 하나 쳐놓고 일, 이, 삼, 사 번 맨 위에 성, 성질 나와 있지? 그치? 설명 나와 있는 거에. 그게 뭐 나와 있어? 켤레복소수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에 대해서 쭉쭉 잘 찢어진다. 그치? 자, 그 다음 유형 십 번 뭐 켤레복소수 구하는 거니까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고, 유형 십일 번 켤레복소수끼리 계산한 거에 결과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자, 유형 십일 번에서 일 번이랑 이 번에 내가 써준 게 있어. 더한 게 실수고 곱한 게 실수다. 자, 그런데 이 번에서 그냥 실수다 해놓고 그냥 아무것도 안 나와 있으니까 옆에다 써놓을 거야. 자, 이 번 옆에다가 유형 십일 번, 이 번 옆에다가 Z 곱하기 Z 켤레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리고 Z 곱하기 Z 켤레에서 영 나온다는 얘기는 Z가 영이다라는 얘기 써놓고 갈 겁니다. 요 얘기 영보다 크거나 같다랑 영이다. 나머지 삼, 사, 오 번은 거기서부터 사-, 파생되는 형태의 내용이니까 굳이 별표 치지 않아도 됩니다.
쉽네.
자, 유형 십이 번에 나와 있는 거 가로 일 번에다가 별표 쳐놔. Z 켤레랑 Z랑 같으면 실수다. 방금 했던 실수에 되게 중요한 성질, 유용한 성질이라 그랬어. 그치? 자, 쭉 내려가서 어, 삼 번, 삼 번에다가 별표 쳐놓을 거야. 삼 번에서는 뭐야? 켤레취에서 마이너스 Z 나오면은 Z가 순허수라고. 그치? 근데 Z가 영일 때도 켤레취에서 마이너스 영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영이어도 돼. 그치? 아무튼 순허수면은 앞에 마이너스가 생긴다 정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쭉쭉쭉쭉쭉쭉. 음, 그렇구나 하고 넘어갈 거야. 거기서부터는. 자, 이제 대표 문제 풀면서 안 되는 거 이제 한번 체크해 볼게. 자, 사백칠 번 보니까 일 플러스 i의 x 더하기 일 마이너스 i의 y가 사 엑스 사 더하기 이 아이 하고 나왔어. 그지? 전개 보니까 뭐 돼? x 플러스 y 더하기 x 마이너스 y의 i가 이 녀석 되는 거니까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같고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같다 해서 연립방정식 풀어서 x, y 구하는 거지. 맞아요. 그렇게 해보시면 되고 어렵지 않고. 자, 사백팔 번 보면 자, 복소수끼리 계산한 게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라고 그랬네. 일 번 Z가 이 플러스 삼 아이일 때 Z 더하기 Z 켤레를 구하시오라고 했네. 그러니까 어떻게 계산하는 거야? 이 플러스 삼 아이 더하기 이 마이너스 삼 아이니까 사 나오는 거 일 번 맞고. 자, 이 번 Z가 삼 플러스 이 아이고 나왔을 때 Z 마이너스 Z 켤레를 하래. 그래서 삼 플러스 이 아이에다가 삼 마이너스 이 아이를 빼주는 거니까 사 아이하고 나와야 돼. 그런데 문제에서 마이너스 사 아이라고 나오고 안 나오고 사 아이라고 나왔네. 그래서 맞는 얘기. 자, 삼 번 Z가 일 플러스 이 아이라고 나왔을 때 Z 곱하기 Z 켤레를 하래. 그러니까 일 플러스 이 아이에다가 일 마이너스 이 아이를 해서 앞에 거 제곱 플러스 뒤에 거 제곱 해버리면 돼. 그래서 오하고 나오는 거 맞는 얘기. 그치? 사 번 Z 켤레가 이 마이너스 아이니까 Z 플러스 Z 켤레는 Z 플러스 i에다가 Z래 이 플러스 i에다가 이 마이너스 i 더하는 거라서 사 나와야 돼. 그런데 오 나온다 했으니까 틀린 얘기. 쉽다. 자, 오 번 열심히 그냥 계산해보면 되고, 유리화 해가지고.
문제가 너무 많은데 하나
자, 유형 팔 번으로 가보자. 유형 팔 번.
네, 몇 번까지 하실 거예요?
하나 가득 채울 때까지.
아니, 아,
왜?
여기만요.
어, 여기만 딱 채울 거야.
칠판이 너무 큰 것 같아요.
아니야.
요거 하면
칠판 크지 않아. 내 글씨가 작은 거야. 자, 알파는 이 마이너스 i에 베타는 이 마이너스 i? 오케이, 이렇게 나와 있어. 자, 그러니까 알파랑 베타는 서로 켤레 관계네. 그치? 켤레, 서로 켤레 관계야. 베타 켤레가 바로 알파가 된다. 자, 가에서 보니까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을 구하래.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하면 돼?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다가 이 알파 베타 빼면 돼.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 구하자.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가 아니고 사 나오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앞에 거 제곱 더하기 뒤에 거 제곱이니까 오하고 나와서 그대로 계산. 십육 마이너스 십이라서 육하고 된대. 자, 나에서는 알파 제곱 베타 더하기 알파 베타의 제곱을 구하랬으니까 알파 베타로 묶어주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라서 오 곱하기 사 해서 이십 하고 나올 거고, 다에서는 알파분의 베타 더하기 베타분의 알파 구하라는 거니까 알파 베타분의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라서 어, 어디 갔어? 오분의 육 하고 계산하면 되겠지. 맞지?
백사십사.
뭐.
자, 그 다음 구 번 보면 알파는 삼 플러스 이 아이에다가 베타는 이 마이너스 아이 하고 나온 상태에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 곱하기 알파 켤레 마이너스 베타 켤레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네. 자, 각각 켤레 취해가지고 계산하는 게 아니고, 자, 어, 맞아.
묶어서 켤레.
묶어서 켤레 할 거라고. 그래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만 구하면 되겠대. 알파 마이너스 베타 구하면 두 개 빼니까 일 플러스 삼 아이 하고 나와서 앞에 거는 일 플러스 삼 아이고 뒤에 거는 거기에다가 켤레 취한 거니까 일 마이너스 삼 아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니까 구 해서 십 하고 나오는구나. 아우, 쉬워. 이렇게 쉽지?
아니, 선생님 글씨 좀 키워주시면 안 될까요?
왜?
밑에 칸에 쓰기 없기.
말을 아.
아, 왜? 너무 아깝잖아.
아니, 아니 저랑 가위바위보해서 제가 이기면 밑에 칸에 하지 마.
나 가위바위보 쳐.
그럼 선생님이 지면은 밑에 칸에 해요.
뭐라고?
제가 이기면 밑에 칸에도 해요.
뭐라고?
아니,
<laughs> 이미 썼네. 어쩔 수 없네. 자, 이렇게 됐어. 자, 이 상태에서 이 녀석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네. 뭐 어쩔 수 없어. 그냥 Z 대신에 A 플러스 비아이 대입하고 Z 켤레 대신에 A 마이너스 비아이 대입해서 열심히 A 값, B 값 구하는 거야. 알았지? 어. 자, 그래서 일 마이너스 i에 A 마이너스 비아이 곱하기 더하기 일 플러스 이 아이에 A 플러스 비아이 계산을 할 거야. 곱하면 A 마이너스 비아이 마이너스 에이아이 플러스 비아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B A 플러스 비아이 플러스 이에이아이 마이너스 이비. 자, 정리해주면은 실수부분은 실수부분끼리 계산할 거야. 그래서 이에이 마이너스 삼비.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계산할 거야. 그래서 플러스 에이아이 카 오 마이너스 이아이니까 A값 B값 구할 수 있겠지. 되시오. 응, 빡세네.
답이 뭐야?
몰라.
A는 마이너스 이네.
A는 마이너스 이,
A, B는 마이너스 삼.
삼.
B는 마이너스 삼.
그러면 그래, 해봐.
둘이 곱하자. 내가?
십삼.
고마워.
난 천재.
자, 유형 십일 번 볼 거야. 켤레복소수 Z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 라고 얘기를 했네. 어, 유형 십삼까지 했으면 좋겠다.
그럼 몇 장이지, 그럼?
정말 끔찍해요.
숙제가 너무 많다요.
한 장, 두 장, 세 장.
너무 많다.
숙제가
세 장만을 수요일에다 비슷해 보이지?
자, 일 번 Z 플러스 Z 켤레는 실수다. 맞아? 맞는 얘기. 자, 이 번 Z 곱하기 Z 켤레는 실수다. 맞는 얘기야?
네.
맞는 얘기. 삼 번 Z 빼기 Z 켤레가 영이면은 Z는 실수다 라고 됐네. 맞아?
맞다? X가?
자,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두면은 Z 켤레는 A 마이너스 비아이하고 나와서 얘가 뭐가 돼? 이비아이하고 나오네. 걔가 영이래. 그러니까 B가 영이잖아. B가 영이면은 실수 나오는 거 맞겠다 하고.
맞네.
자, 사 번 Z 켤레가 순허수면은?
맞아요.
오케이, Z도 순허수 맞는 얘기.
몇 번이야?
오 번 Z분의 일 빼기 Z 켤레분의 일은 항상 순허수다 라고 돼 있는데 이 녀석은 맞아 틀려? 자, 모르겠으니까 한번 해봐야 되겠네. 어디 보자.
맞아요.
이게 제일 어려운
해볼 거야.
충분해요.
통분해보면 Z, Z 켤레분의 Z 켤레 빼기 Z 하고 나와 있어. 그치? 자, 그럼 요 녀석이 순허수가 나온대.
쓸까?
맞는데요.
그냥 순허수 나오는데?
야, 강준이 책 봐.
그러면 위에 위에 거가 틀렸겠죠?
야, 너 다른 거 있나 빨리 봐.
뭐가 달라? 항상 순허수.
항상 순허수다? 항상 순허수는 아니겠네? Z가 영이면은. 근데 Z가 영일 수가 없는데?
쌤, 그러면 삼, 삼, 삼.
아닌데? Z가 실수면은, 어, Z가 실수면은, 그치? Z가 실수면은. 자, Z가 실수면은 Z를 A만 나오는 거잖아. 비아이 부분 안 나오는 거잖아. 그럼 Z 켤레도 뭐 나와? A하고 나올 거 아니야. 그치? 그럼 Z분의 일 빼기 Z 켤레분의 일은 뭐 나오겠어? A분의 일 빼기 A분의 일 나와서 영 나오네. 그래서 항상 시, 뭐, 순허수 나오는 건 아니네. 영 나올 수도 있겠다. 얘 계산한 게.
네?
응?
네.
응. 답이 두 개냐고? 오 번만 틀리잖아. 틀린 거 있었어? 위에서? 없었어.
삼 번 왜 됐어요?
삼 번 왜 됐냐고?
맞단 표시 아니에요?
맞다는 표시인데?
집중해, 친구.
아니, 너한테만.
선생님 물 마시고 와요.
자, 보자. 좋아. 오늘은 숙제 유형 십일까지.
렛츠 정말.